우리는 어제 3장에서 이제 화목제물에 대한 말씀을 우리가 배웠습니다. 오늘은 4장 속죄제에 대한 말씀을 우리 함께 배우려고 합니다. 이 속죄제의 뜻은 하다트로 자신의 죄를 용서함 받기 위해 드리는 제사를 말하고 있습니다. 이 속죄제에는요, 특징이 있는데 어떤 특징이 있냐면 화목제 제사의 절차를 함께 그 안에 지니고 있다는 것입니다. 자, 무슨 말이냐면은 우리는 번제단에서 모든 제물을 다 태우는 번제단이 있잖아요. 그래서 번제라든지 소제라든지 이 화목제는 일부만 태우는 제사잖아요. 그런데 속죄제 하면 우리 생각엔 모든 것을 다 번제단에서 태울 것이다 이렇게 생각했는데, 번제단에서 태우는 부분이 따로 있고, 그리고 여기 말씀 보면 진영 밖에 나가 죄 버리는 곳, 이 죄 버리는 곳이 어디냐면은 번제단에서 사람들이 다 제사 지고 난 찌꺼기들 나잖아요. 그것을 동편 죄 버리는 곳에 모아두었다가 그것을 가지고 진 밖에 버려요. 그럼 하나님께서 그것도 죄 버리는 것도 거룩한 곳으로 말씀하셔서 거룩하게 관리하게 하지요. 바로 그 죄 버리는 곳에서 또 제물을 태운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속죄제는 번제단에서 태우는 것과 그리고 진영 밖 죄 버리는 곳에서 태우는 이 두 가지 제사가 함께 모여져 있는 것이 이 속죄제의 특징입니다. 그래서 번제단에서는 화목제물을 드렸던 것처럼, 우리 화목제물을 어떻게 드렸지요? 모든 기름, 내장이 덮인 기름, 두 콩팥과 그 위에 붙은 기름, 허리 쪽에 있는 것과 간에 덮인 꺼풀과 이 콩팥을 함께 태우는 거잖아요. 이것이 화목제의 제사였습니다. 그래서 이 속죄제는 이 화목제의 이 부분을 하나님께 드리고, 그리고 나머지 부분, 모든 부분입니다. 머리든 가죽이든 정강이든 똥이든 이 모든 것은 어디 가서 불을 태운다 그랬어요? 진영 밖에 가서 불을 태우는 그런 의식이 이 속죄제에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 이 속죄 제사의 제사 의식으로는 제사장이 범죄했을 때, 회중들이 죄를 지었을 때, 그리고 족장이나 왕이 죄를 지었을 때, 그리고 평민이 지었을 때의 그 절차 방식을 오늘 4장에서는 말씀해주고 계십니다. 먼저 제사장이 범죄하면 범죄한 제사장이 이제 자기의 죄를 속죄해야 되잖아요. 그러면 그 수송아지를 가져와서 거기다 안수하고 죽여서 그 피를 다른 제사장, 기름 부음 받은 이 다른 제사장이 그 피를 받아가지고 이 피를 그냥 제단에 쏟는 것이 아니라 이 피를 가지고 어디 들어가면 성소에 들어가서 이 성소와 지성소 사이에 휘장이 있잖아요. 그 휘장에다가 그 피 받은 피를 손가락으로 7번 거기다 뿌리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그 앞에 분향단 있잖아요. 이 분향단 네 뿔에다가 이 피를 바릅니다. 그리고 나서 다시 어디로 오느냐? 이걸 가지고 모든 피를 번제단 밑에다가 쏟습니다. 그리고 이제 화목제물 드렸던 그 모든 기름들, 그 제사 의식처럼 그 짐승의 죽인 그곳에서 이제 내장의 모든 기름과 간과 콩팥과 허리 쪽에 있는 기름들 전부 그 번제단에서 태웁니다. 그리고 나머지 부분이죠. 머리라든가 이 몸통 부분, 이 모든 것, 그 내장이라든지 똥이라든 것은 그것을 들고 어디로 가느냐? 이 재버리는 곳에 가서 거기에서 나무에다가 벌려놓고 불태워 버리는 것입니다. 그러면 이 제사장의 죄는 용서받아요. 자, 그 중에서 또 이제 회중에 대한 범죄입니다. 모든 회중이 죄를 지었어요. 근데 이 죄에 지은 것을 이제 알았단 말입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되느냐? 이것도 마찬가지 수송아지를 가져옵니다. 그러면 이때는 이스라엘 백성의 장로들, 그들이 와서 그 송아지에 안수합니다. 그래서 이들 중에 사람들이 이제 그 송아지를 잡고 피를 받아서 제사장이 주면 제사장은 이 피를 가지고 어디로 가느냐? 성소에 들어가 가지고 지성소와 성소의 가로막인 휘장에다가 또 손가락 7번으로 그 피를 뿌리고요. 이제 나와서 제단 뿔에다가 피를 바릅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 피 전부를 번제단 밑에 쏟습니다. 그리고 제물을 어떻게 하죠? 똑같이 화목제물 드렸던 것처럼 그 부분을 띄어서 화목제물 드리고 나머지 부분도 모두가 진 밖에 가서 재버리는 곳에서 불태워버립니다. 그럼 이 족장이 범죄했을 때 이 지도자가 죄를 범했단 말이에요. 그러면 어떻게 하느냐? 수염소를 가져와서 이 범죄자가 안수하고, 그리고 제사장이 그 피를 이번에는 이 휘장에 가져가지 아니하고 번제단에 가서 번제단 뿔에다가 바르고요. 나머지 피는 제단 밑에 쏟고, 또 이 제물은 이제 화목제물 드렸던 그 모습처럼 그 모든 기름을 태우고 또 나머지는 속죄제 형식을 따릅니다. 그 평민의 죄를 지었을 때 이 평민은 어떻게 합니까? 이번에는 암염소예요. 그래서 죄를 지은 사람이 이 범죄자가 똑같이 안수하고, 그리고 제사장 그 피를 받아서 번제단 뿔에 바르고 나머지 피를 다 번제단 밑에 쏟고 그런 제사의식을 행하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속죄제는요, 어떤 제사냐면 내가 죄를 씻는, 죄의 근원을 씻는 그 죄가 이 속죄제예요. 그러니까 보세요. 여기 나는 잘 알지 못했어요. 나 그 죄가 있는 줄 몰랐는데 죄라고 옆에서 알려준다 그랬잖아요. 누가 알려줘. 이게 죄였구나. 그래서 내가 몰랐던 그 죄를 발견되어졌고, 내가 죄가 아닌 줄 알았는데 죄가 아닌 그 모든 죄들을 이제는 어떻게 합니까? 바로 이 양을 잡아서 이 드리는 제사가 속죄제예요. 근데 이 속죄제는요, 참 재밌는 것은 아까도 얘기했지만 이 속죄제는 무슨 제사와 곁들여진다 그랬어요? 화목제와 곁들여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속죄제일 때 화목제를 드리는 것이 아니라 속죄제 안에 화목제가 포함되어 있다는 말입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화목제는 어떤 제사예요? 하나님과의 관계를 우리가 돈독히 하는 거잖아요. 우리와 하나님과 어그러졌던 관계를 다시 회복하는 거예요. 전심으로 주님과 하나가 되는 그것이 화목제잖아요. 이 속죄제라고 하는 것이 무슨 거예요? 넌 내가 죄를 속해줬다, 죄가 없어졌다, 짐승을 잡았으니 넌 죄는 끝났다. 그게 아니라 죄를 없을 뿐만 아니라 하나님과 화목케 하는 제사라는 것입니다. 우리 죄를 도말시켜줘요. 그래서 짐승을 죽여서 우리 죄는 도말시키고, 그리고 그 짐승의 기름과 이 콩팥과 간에 덮은 꺼풀 이런 것을 갖다가 하나님께 드리고 하나님과 우리가 다시 회복하는 화목의 제사라는 것입니다. 자, 근데 이 의식을 가만히 보면요, 참 하나님이 우리 인간에 대해서 얼마나 철저하게 사랑해 주시고 또 그 은혜를 우리 예수님을 통해서 나타나게 해주시는가를 보여주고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 예수님이 돌아가셨던 그 모습 보면 우리 주님은 우리의 화목제다, 우리 죄를 속죄해 주셨다. 이 모든 것을 다 포함한 게 속죄제가 아닙니까? 하나님께 화목케 하셨고. 근데 보세요. 우리 예수님께서 이 죽으신 모습을 보면 우리 예수님 잡히셨잖아요. 잡히셔서 어디로 가지요? 이 가야바 반전, 이 대제사장 뜰에 가서 거기서 이제 그 대제사장으로부터 사형 선고를 받잖아요. 죽음의 언도를 받잖아요. 그러한 다음에 거기서 그냥 너는 죽어라 하고서는 내 몰려서 죽였습니까? 아니잖아요. 거기서 우리 주님 어떻게 하셨습니까? 채찍을 맞으셨어요. 채찍을 맞으셔가지고 그 채찍 맞은 그 주님을 이제 빌라도에 의해서 어디로 데리고 가지요? 해골의 곳, 골고다 언덕을 지나 해골의 곳, 그곳에 예수님을 끌고 갑니다. 그것은 어디예요? 이스라엘 나라의 영문 밖이에요. 진 밖이에요. 재 버리는 곳처럼 그 더러운 것들을 버리는 그 곳들, 그 해골들이 즐비한 그곳에 우리 예수님 끌고 가잖아요. 그래서 거기서 어떻게 한다 그랬습니까? 재 버리는 곳에서 그냥 그 몸뚱이를 버립니까?
그 짐승의 머리를 버리는 거 아니잖아요. 거기에서 나무에다가 불 태워 그곳에서 속죄제 제물을 태웠던 것처럼 우리 예수님도 그 해골의 곳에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였단 말입니다. 근데 보세요. 이게 얼마나 똑같아요. 우리 예수님이 걸어가던 이 골고다 언덕의 길, 짐승을 잡았잖아요. 짐승의 피가 득득득득 흘려서 그 재버린 곳에까지 가지 않았습니까? 짐승이. 근데 우리 예수님이 그랬잖아요. 성전에서 그 채찍 맞아 피 흘리시고, 로마 군병력이 와가지고서는 빌라도 앞에 채찍 맞아 피 흘리신 그분이 피를 흘려서 골고다의 언덕에 올라가시고 그 짐승의 머리나 정강이가 끌려서 재버리는 곳에 가는 것처럼 우리 예수님께서 그 십자가에 죽는 해골의 곳으로 가셨다는 거예요. 이렇게도 우리 하나님이 세밀하게 우리 주님이 십자가의 죽으심이 우리를 구원하시는 구원의 은총의 모습인 것을 보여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 예수님께서는요, 단순히 우리 죄만 없이 하는 그분으로 오신 것이 아니라 화목제물처럼 내가 화목하게 만들었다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우리 예수님께서 십자가의 죽으심, 속죄제 제물이 되시고 그 우리 죄를 그 영문 그 거리를 전부로 피로 얼룩져서 만들어서 그 피 안에 있는 자들은 구원받을 수 있기를 주시고, 그리고 그는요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잖아요. 그러니까 오늘 골로새서 1장 22절에 보니까 그의 육체의 죽음으로 말미암아 화목케 하사 너희를 거룩하고 흠없는 백성이 되게 그 앞에 세웠다는 거예요. 흠없고 책망할 것이 없는 자로 하나님 앞에 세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는요 우리 죄를 완전히 도말시켜 주시고, 그 예수님이 보세요, 그 육체로 이 우리의 속죄양이 되시고 그리고 화목케 하셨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은요 이 구약의 이 제사 제도 속에 누가 있어요? 모든 것이 예수님이 계신 거예요. 예수님 우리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고, 더욱이 속죄제는요 어떤 제사지요? 우리가 몰랐던 죄를 알게 해줬을 때 이 알게 된 우리 죄가 이 씻음 받는 거잖아요. 근데 오늘 성경 말씀 뭐예요? 우리가 죄인 되었을 때 그리스도께서 경건치 않은 자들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자기에 대한 사랑을 확증시켰다. 로마서 5장 8절에 있는 말씀이잖아요. 그러셨잖아요. 이미도 어떻게 하셨어요? 우리가 죄인 되었을 때 하나님 무슨 제사를 준비하고 계셨어요? 이 속죄제를 준비하고 계셨던 거예요. 그러니까 죄가 발견되니까 하나님 뭐라 말씀하세요? 이렇게 드려. 이렇게 드리면 내가 너와 화목하고 내 죄를 용서해 줄 거야 라고 했잖아요. 근데 바로 우리에게 누구를 주셨어요? 우리 예수님이 이미도 그렇게 죽게 하셨어. 오늘 우리 믿는 우리들의 모든 죄를 도말시켜 주신 거예요.
악을 도말시켜 주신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예수 이름으로 구원받고 예수 이름으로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예수 이름으로 성령 받는 것, 이 비밀이 바로 이 속죄제 안에 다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모든 죄가를 누구에게 옮기셨어요? 우리 주님에게 옮기시고, 우리 주님은 그것을 짊어지시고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이제는 하나님에 대한 사랑이 얼마나 큰 것인가를. 옛날엔 짐승을 잡았지만 하나님은요, 직접 그 몸을 우리에게 주셔서 우리의 죄를 속하시고 영원한 하나님과 영원한 관계를 누리도록 복을 내려 주셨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속죄제의 이 모습을 보면요, 단순하게 우리 죄를 도말시켰다가 아니라 죄를 없이 하는 것 아니라 하나님과 화목해 만들었다는, 하나님과 하나 되게 만들었다는. 그래서 예수님께서 말씀하셨다. 나를 믿는 자는 응? 나를 보내신 자를 믿는 것이고, 나를 보내신 자를 믿는 것은 그 하나님 아버지 안에 있고, 너희가 내 안에 있으면 너희가 하나님 안에 있고. 이게 뭡니까? 우리 주님께서 벌써 이 역사를 주님께서 이루어 주셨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죄악을 주님께 담당시키시고 우리 죄악을 동이 서에서 먼 것처럼 다 옮겨주신 그 하나님, 바로 속죄제 되신 우리 예수님을 이 속죄제에서 알려주고 있는 거예요. 바로 원하긴 저와 여러분들이 삶 속에 우리 부지 중에 지은 죄가 있어요. 그럴 때는 어떻게 하죠? 우리는 양을 잡아야 되잖아요. 대신 우리는 어디로 나가는 거지요? 믿음으로. 날 위해 돌아가신 예수님 믿음으로 날마다 주님 앞에 나가는 거예요. 그럼 어떻습니까? 우리 주님의 그 보혈이 나를 정결케 하고 죄를 없이 할 뿐만 아니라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시켜서 하나님의 아들의 증거를 얻는다는 말입니다. 그러므로 이 속죄제, 날마다 우리가 죄를 주님 앞에 고백하는 것은 우리로 하나님과 하나 되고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은혜가 우리 속에 있는 것을 증거하는 증거사입니다. 바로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항상 주 은혜 가운데 있고 주님의 은혜를 찬양하며 그 예수님과 함께 이 우리의 나머지 인생을 정말로 주님이 주시는 그 사랑 속에서 여러분의 생명이 더 보존되고 건실하고 아름답고 거룩하게 보존될 수 있는 저 여러분 되기를. 그리고 이 속죄의 양이 되신 우리 주님, 그 주님을 찬양하면서 우리의 인생살이를 주 안에서 참된 기쁨으로 사시기를 주님의 간절히 축원합니다. 오늘 우리 시간에 함께 기도할 것은, 우리 하나님이요, 우리를 이렇게 사랑해 주셨어요. 우리가 죄를 지었는지 안 지었는지 모를 때 이미도 우리 주님께서는 우리 예수님을 준비해 주셔서 우리 죄를 용서해 주시고, 그리고 우리가 그 예수님을 믿는 우리들에게 구원과 또 죄 용서와 그리고 하나님과 화목해 주신 복을 주셨습니다. 저희들이 날마다 주님 앞에 나가고 기도해서 우리 이뤄졌던 관계, 우리 죄의 근원들이 다 도말되고 또 도말시켜 주신 주님을 찬양하는 우리 삶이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할 것은 하나님, 나의 삶 속에 그리스도의 사랑과 하나님의 풍성한 속죄함이 날마다 느끼하며 그 속죄함 속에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우리의 삶이 되게 해달라. 하나님의 구원의 찬양을 날마다 우리의 입속에 떠나지 않고 우리 죄가 우리를 주장하지 못하게 주님의 그 은혜로움과 영광스러움만이 우리 삶에 나타나게 해달라고 우리 주여 함께 기도하지요.